추석 지나고 나서부터 성주 운의 기운이 들어와서 자, 문서운 들어오시고요. 자손경사 운 들어오시고, 어, 자, 우리가 이제 구시월 달부터 다시 본인의 인생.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천왕사 인사드립니다. 저 유튜브를 보시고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실 분은요, 성씨하고 나이, 생일 그것만 잘해서 댓글을 올려주시면 제가 그 중에서 좀 저기 하신 분 이렇게 해서 다는 못해드려도 최소한 될 수 있는 대로 다 이제 이렇게 댓글을 답을 드리겠습니다. 네. 닭띠 운세 아마 갑진년 하반기서부터는 닭띠들이 조금 힘을 피는 운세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제 상반기는 닭띠들이 그다지 좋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오월, 유월 달까지만 잘 넘기시고 칠월 달부터는 닭띠 운세 좋습니다. 하반기. 네, 서른두 살 계유생들. 자, 닭띠 우리 계유생들 하반기까지는 그다지 속상한 일은 없었을 거예요. 근데 하반기는 지금 이제 유월 달 지나고 나서 칠월 달부터는 아, 운세가 좀 상승하는 운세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디가 우리가 뭐 취업을 하든가, 아니면 우리가 어디 뭐 국가의 시험을 본다든가, 아니면 우리가 뭐 부동산 시험을 본다, 뭐 이런 쪽으로 무언가 뜻을 이룰 분들은 아마 칠월 달부터 본인 운이 상승을 하는 운이기 때문에 문이 열려 있으니 시작을 하셔도 좋습니다. 네. 사십사 세 신유생들, 올해 사십사 세 신유생들이 좀 어려운 고력이 많아요. 올해 신유생들이 나름 인간 사람한테 배신도 많이 당하고 부부지간에 조금 집안의 가정으로 조금 파탄하는 그런 가정들이 좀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신유생들이 올해 좀 금전에 좀 손재수가 좀 많이 좀 생겼었던 분들이 많이 의외로 있을 겁니다. 자, 우리 하반기부터 신유생들이 음력 유월 달 지나고 나서 칠월 달부터는 그래도 나름 신유생들이 좀 힘이 피는 형국이에요. 그래서 신유생들이 자손들 이번에 뭐 대학교 시험 뭐 학교를 이렇게 보낼 엄마들도 있을 것이고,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그런 분들은 칠월 달 중반 지나서 팔월 달부터는 본인 인생도 상승을 하지만 집안으로 조금 우울했던 게 다시 기운을 찾는 형국이라 신유생들 힘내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칠월 칠석날 자손 학업에 대학교 입시 기도를 받습니다. 칠성맞이 백일 기도 받으니까 우리 신유생들 그런 어머니들 있으면 같은 참여를 해도 좋습니다. 네. 기유생들 오십육 세 고력이 참 많은 띠라고 봐요. 저는 기유생들이. 왜냐하면 기유생들이 나름 그렇지 않은 분도 많이 있지만 간혹 그러신 분들도 꽤 있습니다. 우리 같은 신의 제작감도 많고 저희같이 고력을 많이 겪고 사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올해 갑진년에 이제 상반기 때 좀 힘들었던 게 하반기 때는 조금 그래도 가을에 되면 본인의 인생에 꽃이 핍니다. 그래서 기유생들은 구월 상달 추석 지나고 나서부터 성주 운의 기운이 들어와서 자, 문서운 들어오시고요. 자손경사 운 들어오시고, 자, 우리가 이제 구시월 달부터 다시 본인의 인생에 꽃이 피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좀 침울하고 아주 힘들었던 우리 기유생들 다시 한번 인생에 꽃이 피는 형국이니까 올해 이제 구시월 달을 이제 바라보고 삽시다. 그러면은 좋은 기운 갖고 힘차게 어, 화이팅 합시다. 네. 아, 육십팔 세 정유생들. 참 육십팔 세 우리 정유생들 정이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인정도 많은 사람들 굉장히 많고, 굉장히 이제 큰 사업을 하다가 무너진 분도 많고, 아니면 새로운 인생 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정유생들이 보면. 근데 좀 우리가 이제 성격 없는 사람 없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욱하는 성격 때문에 본인 인생에 이제 마이너스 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때는 우리 정유생들이 한 번 생각할 걸 곰곰이 잘 생각해서 두 번, 세 번 생각해서 무언가 일을 할 때는 판단력을 가지고 정확성을 갖고 움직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정유생도 운도를 음력 칠월 달부터 다시 좋은 기운 운이 들어와요. 그래서 문서운 들어와 있고요. 칠월 달부터 흙문서 버리고 새문서 잡은 문서 들어와 있고, 또 집안으로 이제 식구가 늘는 거는 자손 경사, 결혼, 자손 경사, 아니면 자손 또 승진운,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정유생들 칠월 달부터 다시 한번 좋은 기운이 들어오니까 많은 사람한테 인사받을 일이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정유생들 어, 칠월 달부터 다시 한번 기운 내세요. 좋은 일 많습니다. 아, 닭띠들이 의외로 참 고진하고 좀 착하고 어진 분들이 많은데 똑승질이라 그럴까? 어, 뜻하지 않은 내가 생각 없이 부린 성격 때문에 내 인생에 좀 약간 마이너스 되는 게 있습니다. 그런 거를 좀 잠깐의 좀 지혜를 가져가지고 좀 돌아서 생각해서 한번 좀 이렇게 하는 거를 좀 눌러서 살아다, 살다 보면 좋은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정유생 닭띠들이 그래도 하반기 칠월 달부터는 대체적으로 다 인생에 다시 한번 좋은 기운으로 발복하는 운세니까 우리 정유생들 화이팅으로 한번 힘내십시오. 자, 지금까지 천안에서 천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